이 시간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하여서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을 근거로 하여서 코로나19 전염의 어려움 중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비록 우리가 교회당에서 함께 예배하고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있는 처소에서도 분명히 함께 하심을 믿고 이 어려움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의 때에는 사단의 미혹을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벨론 포로들에게 보낸 예레미야 선지자의 편지입니다. 구체적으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 먼저 8절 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내용은 고난 중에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 편지하고 있는 이 성도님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어요. 포로 잡혀 있는 사람들의 심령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본인들이 원하지 않는 일을 당하고 있는데 그들에게 예레미야가 먼저 말씀하고 있는 것은 바로 고난 중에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생각하며 우리가 8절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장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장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꿈을 꾸었다 할지라도 그거 너무 믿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은 고난을 당하게 되면 무언가 초자연적인 것, 특별한 것, 평상시에 본인이 논리와 이성으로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자꾸 붙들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는 이들도 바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때 사단이 틈을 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그런 거짓 선지자들, 점장이들, 꿈, 이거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가 되면 꼭 사탄의 미혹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보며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구체적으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머무는 것이 잠시 잠깐뿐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포로로 끌려와서 답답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생활이 불편하고 삶이 억울하고 있는 그들에게 잠시만 있으면 풀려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거짓 선지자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이고 그들이 원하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아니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그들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거짓 예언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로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몇몇은 하나님이 곧 우리를 회복시키실 거니까 이때를 우리가 빨리 당기자고 하면서 반란을 주도하여서 바벨론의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더 큰 어려움을 갖게 된 역사적 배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단에게 미혹되면 결국은 우리에게 더 큰 손해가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는 분명히 큰 고난과 위험입니다. 그러나 이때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듣고 싶은 이야기 듣고 내 마음 편하게 하려기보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주님께서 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는가 돌아보는 시간이 돼야 될 것입니다. 고난의 상황이 닥치면 사람들의 마음은 불안하고 이때 불안한 마음에 사탄이 틈을 타고 이단 사상들이 틈을 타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소망의 말입니다. 무조건 잘 될 거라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속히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이지 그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빨리 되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단과 이 사단의 이야기의 두 번째는 억압의 말입니다. 희한하게요, 죄인된 인간은 적당한 억압, 그로 인하여서 행위 구원의 부담, 이거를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단의 특징이 인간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인간의 행위의 노력의 결과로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이 어려운 부담감을 주게 되면요, 그걸 지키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느끼는 게 죄인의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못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적당한 값을 치르고 나면 그로 인하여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그래서 거의 모든 이단 사설들은 행위 구원을 강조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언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한 결과로 어떤 다른 좋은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단의 전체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사상으로 보면 이는 참 어리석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대단한 것 같지만 한치 앞도 모르는 존재입니다. 내가 무엇을 한다 해서 그것의 결과를 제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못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대한민국의 사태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단 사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가 말 안 해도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이단 사설에 쉽게 빠지는가? 이유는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운 시기일수록 이단 사설에 현혹되지 않도록 애를 써야 됩니다. 그럼 뭘 해야 되는가? 고난의 때가 되어지면 바로 내 욕심 버리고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에 주관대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기 위하여 기도하고 그 주님의 뜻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때인 것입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비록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데 집중하셔서 세상의 사단의 미혹과 이단 사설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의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창조하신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운행하시고 움직이시는 섭리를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백성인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19라는 초유의 사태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고난을 주실 때에는 그 고난으로 우리가 망하라고 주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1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10절 말씀 같이 읽으실 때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아멘. 이 세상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난의 문제이든 삶의 문제이든 어느 것이든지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고난 속에서 분명히 건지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구체적으로 70년이라고 하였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제로 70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뒤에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부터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여서 모든 우리의 삶에 있어서 70년이 지나면 되는가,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에 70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주의 은혜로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의 때가 되어질 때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기다리면 10절 말씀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해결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고난으로 절대 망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견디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의 이 질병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기도하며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8장 37절로 39절 말씀에 보면 성전 건축을 마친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에 기도한 내용의 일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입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을 텐데, 주님, 이거 우리 기도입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바로 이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될 때입니다. 전염병이나 질병이나 무엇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든지 주의 온 백성이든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실 것이다라고 솔로몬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온 나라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사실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속히 끝나길 원하는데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종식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치료하심이 아니고서는 이 전염병이 언제 해결될 수 있을지, 아니 이 전염병을 치료하실지 할 수 있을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전염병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고쳐주실 것을 믿고 기도할 때가 이때인 것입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있는 처소에서 이 기도에 함께 동참하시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어 나오는 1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어려움을 당하고 계시죠? 답답하시죠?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것은 자기 백성이 고난과 재앙으로 인하여서 무너지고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의 행복과 번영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포로로 끌려온 것이 단순하게 재앙으로 마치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소망과 능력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평안의 은혜가 분명히 함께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코로나19는 분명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역사로 인하여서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관하시고 움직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뭔가? 그게 12절 13절입니다. 우리가 12절 13절 읽으실 때 주님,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함께 이렇게 동참하겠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12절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 비록 예배당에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있는 곳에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가 말씀한 것처럼 기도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들어 역사하시는, 응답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체적으로 예레미야가 이 편지를 기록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있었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진짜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망하여서 포로로 끌려갈 수 있는가, 이방 나라에 어떻게 질 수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그런 불신앙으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분명히 회복시키실 것이고 함께 하신다라고 응답하실 것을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비록 육신은 포로로 끌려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여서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지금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벨론 포로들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 이 말씀 믿고 의지하고 힘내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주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13절이 이렇게 되어 있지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여기서 온 마음으로 라고 얘기하는 이 마음은 감정적인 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지적인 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감정적으로 움직여서 하나님 앞에 뭐 이것이 아니고요. 이때가 바로 믿음의 의지, 믿음의 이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상황을 보고 절망하고 눈에 보이는 상황이 좀 나아지면 그로 인해 좋아하고 이런 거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 믿고 그 믿음의 이성을 가지고 눈에 보이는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눈앞에 보이는 상황을 보고 절망하고 기뻐할 것이 아니고요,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보고 주님 바라보며 기도에 동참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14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14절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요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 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혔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의지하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2장 1절로 3절에 보면 다윗 왕이 죽기 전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으로 남긴 말씀입니다. 지금 이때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으실 때 하나님이 지금 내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바로 우리가 힘써 대장부가 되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대장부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이고, 하나님께서 이 고난 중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기도함으로 이루어나갈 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백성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바벨론 포로 시기에, 여러분, 포로로 끌려간 그때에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13장 21절 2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의 시간을 함께 하신 모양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한 모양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로 22절 읽으실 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신 줄 믿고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앞에 놓고 두려웠을 때 그들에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홍해를 건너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는 가운데 물이 없을 때, 먹을 것이 없을 때, 외적들이 그들을 침입하였을 때 그들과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 눈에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함께 하시진 않지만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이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코로나19의 전염병으로 두려움 중에 있고 고난 중에 있는 하나님 백성인 우리와 분명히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분명히 함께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가족이 함께 영상으로 예배하는 줄로 압니다. 아버지, 어머니 함께 식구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은혜가 꼭 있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때가 바로 자녀들과 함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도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가 지나고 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전보다 더 든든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은혜를 이루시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